당신은 한국 교육이 공정하다고 믿으셨나요? 하지만 현실은 보이지 않는 네 개의 계급으로 나뉘어 있습니다. 지금부터 그 계단을 함께 내려가 봅시다. 일 등 그룹. 주소는 강남, 서초. 출생지는 미국. 해외 원정 출산으로 미국 시민권자. 국내에선 국제학교, 대학은 에스케이와이 또는 아이비리그. 병역은 면제. 세금은 회피. 혜택은 이중으로. 그들은 한국이라는 시스템에 무임승차 중입니다. 이 등 그룹. 해외 출생은 아니지만 사교육의 최정점. 대치동 학원가, 고액 과외, 수백만 원짜리 컨설팅. 입시는 전략이다. 이 말의 실체는 돈과 정보력입니다. 노력보다 돈이 실력을 만든 구조. 이들도 공정하지 않습니다. 삼 등 그룹. 지방 일반고. 서울 외곽의 중산층. 학원도 컨설팅도 없이 혼자 공부했습니다. 하지만 몰랐습니다. 비교과가 생기부가 그 모든 게 시스템이었다는 걸. 노력은 했지만 시작선이 달랐습니다. 공정하지 않았습니다. 사 등 그룹. 출발선조차 없던 아이들. 다문화, 조손가정, 기초수급자, 학교 밖 청소년. 학원은커녕 오늘 저녁도 걱정입니다. 공부보다 전기세가 먼저였고 진로보다 알바 시간이 급했습니다. 이들은 실패한 게 아닙니다. 버림받은 겁니다. 결론. 한국 교육은 더 이상 계층 상승의 사다리가 아닙니다. 이제는 계급을 재생산하는 사다리가 되었을 뿐입니다. 그 사다리는 이미 무너졌습니다. 이 사회는 열심히 하면 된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. 돈과 정보가 기회를 결정합니다. 그리고 우리는 그 위에서 서열을 나누고 있었습니다. 당신은 어느 계단에 서 있습니까?